영어에서 전치사 on이 하는 역할 기능과 작용 개념은 무엇일까요? 아직도 on을 at과 in의 장소 표현에서 크기의 순서로 학습하고 있지는 않나요? 정류장에 있는 쉼터 안의 벤치를 그려보면 at이 가장 크고 in과 on으로 역순입니다. 이런 크기 비교의 혼란은 on을 표면으로, at을 점으로, in을 안으로 다루기 때문입니다. On 표현에서 대상의 표면이 나타나지만 접촉 상태를 표현하며 드러난 결과일 뿐 표면을 의도하고 on을 전치한 것이 아닌 표면에 밀착되어 있음을 지정한 것입니다. On의 밀착, 즉 달라붙어 있음이 덮침을 말해 at의 덮침 시도 상태와 변별되고요. 또 그런 밀착은 의존과 지탱의 관계이고 그 관계는 지속 상태에 있는 것들입니다. 8에서는 새가 매달리기 위한 밀착이고 9는 공이 밀착 상태로 계속 굴러갑니다. 제시된 10, 11, 12에서도 역시 공통점은 on의 앞과 뒤 대상이 밀착이 상태입니다. 더 이상은 장소의 크기로 서로를 대조해 on의 사용에 혼란이 없게 해야 합니다. At, on, in을 장소의 크기로 대조해가며 학습을 시키거나 학습당하지도 마세요.